반갑습니다. 10월 8일 화요일. 자, 오늘 10가지 품종 아주 엽성들이 좋고요. 상당히 기대 종자목들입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을 좀 색다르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1번입니다. 1번 단엽의 3반 중투예요. 상당히 유명한 그런 품종이고 지금도 현재 고가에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이렇게 두 촉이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아요. 뿌리도 이렇게 해서 좋고, 자, 무늬를 보시면은 상당히 이렇게 잘 들어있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기나 이런 데도 잘 들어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후육질에 이렇게 모촉에도 무늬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게 말로 듣기는 포항 그쪽에서 상당히 유명한 그런 개체라고 하는데요. 하여튼 뿌리 이렇게 해서 상당히 좋습니다. 분을 턴지 이제 바로 털었어요. 분을 털어가지고 현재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자, 두 촉에, 자, 신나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나오고 있고, 뿌리는 상당히 좋죠. 이렇게 모처럼 이제 뭐 자꾸 두 손을 이렇게 하는데요. 이것도 괜찮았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이죠? 저도 이제는 이제 실시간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준비 단계인데요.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거는 13cm에 1.0까지 나고요. 가격은 요거는 35만원 책정을 했어요. 35만원. 뿌리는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이제 분체 배송할 때는 소독을 싹 해가지고 좋은 난서 깨끗한 걸로 해서 이렇게 배송할 겁니다. 자, 1번 이렇게 단엽의 3반 중투죠. 이런 모습들 이렇게 모척에도 다 남아 있고요. 자, 1번이었어요. 자, 2번입니다. 2번 엽성이 좋아요. 이것도 편말에는 단엽 중투로 적혀 있습니다. 편말에는 이런 식으로 단엽 중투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변이 좋아요. 청도 좋고 변도 좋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엽성이 좋죠. 무늬 색감도 상당히 이뻐요. 이런 모습들. 무늬 색감도 좋고 청도 좋고요. 자, 이게 세 촉짜리입니다. 세 촉짜리 변 좋죠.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뿌리가 조금은 이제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뿌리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는 이제 그래도 가닥수는 있고요. 생장 좀 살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이고 변이 이것도 청이 좋죠. 청도 좋으면서 자, 치마입이나 이런 데가 상당히 이쁘게 지금 이렇게 색감도 아주 청과 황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그런 단엽변의 중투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척이고요. 7cm에 0.7, 0.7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0.7 나오고 가격은 요거는 15만원 책정을 했어요. 이쁘죠? 가격은 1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분채 소독을 싸게 해서 이렇게 할 거고요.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2번이었고요. 자, 3번입니다. 3번 요거는 환엽에 뭐 3반 이렇게 적혀 있어요. 변은 상당히 좋습니다. 볼까요? 변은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이렇게 이게 보시면요, 이런 모습들 변이, 자, 이게 환엽인데요. 환엽에 3반은 모르겠습니다. 3반은 표말에는 3반이 들어있다고 하고 산채했던 그분도 3반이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약간은 이제 그 3반이 뭐냐면요, 현재 요거는 저기 코주부 3반식으로 끝으로 살짝 살짝 있는 그런 개체예요. 근데 변이 좋습니다. 변이 이런 모습들 이렇게 해서 변 오가지 있는 모습들이 상당히 이쁘죠. 이런 모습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변 자체가 아주 이쁩니다. 근데 이제 뭐 단엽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 이뻐요. 좀 줄여볼까요? 이런 모습들 변이 상당히 이쁩니다. 작은 상작이고요. 뿌리도 이렇게 괜찮아요. 확대해 보면은 뿌리 같은 이런 식으로 상당히 좋죠. 뿌리 이렇게 길고 가닥수도 많고, 이 분주해서 이렇게 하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약간 이렇게 층이 졌네요. 이렇게 층이 졌는 게 좀 아쉬움이지만은 이렇게 분주해 가지고 두 촉 두 촉 해도 두 촉 두 촉 이렇게 분주해 가지고 따로 이렇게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이쁜 환엽 3반이라고 하는데 3반은 코주부식으로 해서 약간 묻어 있습니다. 코주부식으로 들어 있고요. 12에 0.9까지 나옵니다. 12cm에 0.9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요거는 20만원, 촉수가 4촉이고 변도 괜찮아요. 환엽의 그런 개체고, 3반만 물론 이제 코주부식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지만 3반 잘 나온다 하면은 괜찮은 품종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하여튼 이거 4촉 해가지고 20만원 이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자, 이거 3번이었고요.
자, 이게 4번입니다. 4번 이게 엽성에, 이게 우포 엽성 서반입니다. 우포에서 나온 품종 같은데요. 자, 4번. 자, 4번이고요. 이렇게 4번인데, 아, 이게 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후육질에 까랑까랑한 그런 개체거든요. 보면은. 근데 이게 서반이라고 하는데, 서반에 약간 반성들은 다 비춰져 있는 그런 개체예요. 비춰지고 있고, 엽성이 좋죠. 모습들. 자, 원화 진청이다 보니까요. 원화 진청이다 보니까 시커멓게 나옵니다. 엽성도 좋고, 뿌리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탄화 현상은 좀 있는데요. 새뿌리 생장점 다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되고요. 방금 바로 이렇게 분을 턴 겁니다. 분을 털었고, 하여튼 이렇게 생장점 다 살아있고 괜찮죠. 자, 서반은 모르겠고요. 편말에는 이제 원래 단엽변의 서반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모르겠고, 엽성은 좋습니다. 엽성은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에 반들이 다 깔려 있어요. 현재 여기 보시면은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깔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깔려 있는 그런 개체들이에요. 확대해 볼까요? 이런 모습들. 그러다 보니까는 우포에서 나온 그런 단엽이나 엽성들에서 호가 잘 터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이 그래요. 그분이. 하여튼 변 좋죠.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청도 좋고 변도 좋고. 자, 요거는 10cm에 0.8이거든요. 10cm에 0.8이고 15만원 하고 책정을 했습니다. 15만원. 자, 이런 모습들 볼 수가 있어요. 뿌리도 괜찮고요. 자, 4번 우포 엽성 서반이었습니다. 5번인데요. 5번은 편말에는 단엽성 서반 중투로 적혀 있습니다. 5번인데요. 자, 보시면은 색감은 이제 거의 이제 유백인데요. 3반 중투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변도 괜찮고요. 변도 후육질의 그런 개체예요. 이렇게 까랑까랑하고요. 색 무늬가 상당히 화려하게 이렇게 잘 들어있죠. 이런 식으로 상당히 화려합니다. 이런 모습. 소멸이 안 돼요. 소멸이 안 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개체의 그런 품종이에요. 뿌리는 이 정도. 뿌리 괜찮죠? 다 하니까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새로운 방법으로 지금 현재 하고 있거든요. 새로운 방법을 하고 있는데 뿌리도 괜찮고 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주 이쁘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죠. 이런 모습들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모습 참 이쁘입니다. 이뻐요.
자, 요거 이것도 15만원 책정을 했거든요. 15만원 책정했고 편도 좋고. 자, 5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7cm, 7cm에 이것도 0.7, 최대 0.7까지 나와요. 7에 0.7 나오고 뿌리 좋고 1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쁘죠? 이렇게. 저도 이제는 실시간 한번 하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좀 이제 인원이 좀 갖춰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율하고 있는 중입니다. 실시간 하면은 이제 난초도 좋은 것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고, 확보도 많이 해야 되고, 쉬운 게 아니잖아요. 말빨도 있어야 되고, 제가 말빨이 약해요. 이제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계획은 준비는 하고 있고요. 이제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요거 5번 15만원 책정을 했어요. 자, 6번입니다. 6번 이게 단엽의 3반 호예요. 자, 6번인데요. 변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오가지 있는 모습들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전진촉이죠. 이게 전진촉인데 약간 이게 탄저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가쪽으로 3반들이 3반호가 이렇게 들어있는 보이죠? 약하지만은 이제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3반호가 정확하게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변은 이제 아주 오가지 있는 모습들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죠. 이렇게 이런 모습들입니다. 후육질이고요. 뿌리도 이 정도로 짧지만은 뿌리도 괜찮아요. 뿌리 이렇게 생장점 다 살아있고요. 자, 6번은 7cm에 0.8입니다. 7에 0.8이고 변도 괜찮고요. 정확하게 무늬는 3반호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이런데 치마잎이나 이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들어있죠, 끝으로. 자, 이런 부분도 이 부분 끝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있습니다. 이런데. 하여튼 이거 13만원 책정을 했어요. 7에 0.8까지 나오고요. 7에 0.8까지 나오고 13만원. 뿌리 좋고요. 하기 때문에 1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6번이었고요. 자, 7번입니다. 7번 우포 단엽이에요. 우포 이렇게 단엽 7번이고요. 자, 이거는 빼겠습니다. 자, 변이 우선은 상당히 좋아요. 촉수가 이것도 4촉입니다. 우포 단엽에서 4촉. 8cm에 0.9까지 나오고요. 청도 좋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이쁘죠?
이뻐요. 이렇게. 근데 그러더라고요. 우포 단엽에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포 단엽에서 호가 이렇게 나오는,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말이 그래요. 잘 나온다고. 하여튼 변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후육질이고요. 이런 모습들. 촉수 4촉이고 뿌리도 이 정도면은 뿌리 이 정도 짧아요. 원래 단엽들이 짧잖아요. <laughs> 짧고 괜찮아요. 벌브도 이런 데도 튼실하고요. 새 뿌리도 나오고 있고, 그렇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괜찮네요. 자, 변 좋죠. 단엽 이런 모습들 보시면 잔나사도 이렇게 다 보이죠? 이런데 잔나사 이렇게 보이고 모습들 이렇게 후육질이에요. 단엽이고 유명한 뭐 우포 단엽이라고 하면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처음 들어요. 난축을 했지만은 아마 이게 경남 쪽 그쪽이 아닌가, 우포가 경남인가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이렇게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죠? 이뻐요. 자, 이게 7번. 7번은 8cm에 0.9고요. 20만원. 요거는 책정을 했습니다. 20만원. 자, 뿌리 좋고요. 7번이었습니다. 자, 8번입니다. 8번 이게 단엽, 장단엽이에요. 그냥 이제 단엽 서반으로 이렇게 하는데요. 자, 촉수 세 촉입니다. 세 촉인데, 변이 상당히 후육질이에요. 이제 이런 모습들 상당히 이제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엽성이 아주 대단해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뭐 성장반처럼 보이는데 이게 서반이에요. 이렇게 이제 이런 모습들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데가 기부 쪽으로 성장반하고 이제 뭐 서반하고는 차이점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이제 보이죠? 이제 이런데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보이는데, 요거는 신화 나올 때 화통 처리 충분히 해야 될, 해볼 만한 그런 품종이고요. 제대로만 나온다고 하면은 상당히 변이 좋아요. 멋진 품종이고 진청의 그런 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런 개체고 이렇게 그죠? 상당히 이뻐요. 그런 개체다 보니까는 충분히 기대 품종으로 이렇게 배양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줄라사 있는 그런 개체죠. 줄라사도 있고 서바만이 기본적으로 목대도 상당히 좋아요. 단지 좀 아쉬운 게 뿌리가 뭐 이제 시커먼데요. 이게 탄에 약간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렇게 있고, 자마도 여기 보이죠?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있고 자, 뿌리는 조금 보통, 뿌리는 보통인데요. 뭐 생장점 살아있는 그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자, 요거 몇 번이죠? 8번. 8번은 12cm에 0.8이고 가격은 20만원. 요것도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가 좀 좋으면은 더 받을 수 있을 텐데요. 뿌리가 이 정도라 가격은 20만원. 정확한 무늬는 여기 맞습니다. 단엽 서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0만원 요거 책정을 했어요. 8번. 자, 9번입니다. 9번 입변에 이게 두화변이에요. 두화변에 3반인데요. 황산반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선반으로도 보여지는데요. 자, 변 자체가 두화변은 잘 갖춰져 있어요. 보시면은, 그런데 보시면 여기 3반이죠. 여기 3반, 3반 이렇게 3반 보여라. 이제 보이죠? 변이 상당히 오가져 있습니다. 황산반이에요. 오가져 있는 모습들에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아마 이렇게 나왔다가 보이죠? 이렇게 변들이 아주 오가져 있는 모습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청이 좋으면서도 산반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이렇게 산반으로 나왔다가 뒤에 보면은 선반으로 이렇게 남는 그런 개체로도 보여지고요. 우선은 청이 좋습니다. 청도 좋고 변이 두화변을 잘 갖춰져 있어요. 두화변을 잘 갖춰져 있고 뿌리가 이제 이 정도. 뿌리는 이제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이 정도고요. 세 촉이에요. 뭐 그러니까는 뭐 이제 요거는 멈춰버렸고 현재 이 난초 요거 신화초 이게 신화는 아니고요. 멈춰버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받은 거거든요. 받으니까 이게 전진인데 이게 전진이에요. 이게 요게 전진 이렇게 해서 잘 나오고 있죠. 변도 괜찮고 거의 두화변의 황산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13만원 책정했어요. 뭐 이렇게 2.5촉이죠. 2.5촉. 이거까지 하면 2.5촉이고 9cm에 0.7, 9에 0.7까지 나옵니다. 9에 0.7까지 나오고 이 정도, 뿌리 이 정도. 뿌리는 조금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은 부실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13만원. 종자성을 본다고 하면은 좋은 그런 품종이에요. 하여튼 변도 괜찮고요. 하여튼 13만원 책정했습니다. 자, 마지막 10번입니다. 10번. 자, 입변의 황산반인데요. 촉수는 세 촉이에요. 세 촉인데 좀 작아요. 작지만 변이 아주 이렇게 두드러지게 산반 무늬가 좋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상당히 깊게 무늬들이 잘 들어 있어요. 변도 좋고요. 근데 조금은 작습니다. 조금이 작은 게 아니고 많이 작죠. 어떻게 보면 5cm에 0.5 0.55 이 정도. 근데 이것도 좀 더 넓어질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세 촉짜리입니다. 세 촉에 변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좋아요. 이런 모습들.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아주 깊게 잘 들어있죠. 무늬들이 아주 이쁘게 깊게 잘 들어있습니다. 상당히 이뻐요. 이런 모습들. 자, 이렇게. 자, 이게 신한대 전진촉이죠. 예, 쪼꼬난 것이 전진이고, 자, 콩불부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요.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생장 좀 살아있고 뿌리는 이 정도. 아마 이게 아주 이렇게 이쁘죠. 요거는 12만원 책정을 했어요. 12만원. 작지만은 종자가 이것도 좋은 황산반입니다. 변의 황산반. 작다는 거 5cm, 0.55, 0.6까지도 나올 거예요. 그 정도. 작지만은 아주 종자가 좋은 그런 개체고요. 자, 요거는 12만원. 이렇게 10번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확인해 봤고요. 필요한 개체는 전화, 문자 주시고요. 댓글은 잘 안 보니까요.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